안녕하세요. 이번 학기 지비티 학부 캡스톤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된 코키메이커 팀입니다. 저는 발표자 고진원이고요. 이제부터 아두이노를 이용한 첨단 서랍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프로젝트의 배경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아이오티 기술과 음성인식 기술이 발전하는 요즘에 다음과 같은 기능을 제공함으로써 어, 젊지만 건망증 증세를 가지고 있는 청장년층과 치매 증세를 가지고 있는 노인층을 타겟팅하려 합니다. 다음으로는 기술 발전 현황, 그 중에서도 음성인식 기술의 발전에 대하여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바이스와 인간 간의 인터페이스 기술 중에서 터치나 텍스트 인식에 비하여 인간의 커뮤니케이션 형태인 쌍방향 커뮤니케이션과 가장 유사한 것은 음성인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입력 속도, 편의성, 센서 가격 등에서 범용성이 우수하며 멀티태스킹이 가능하여 활용 범위가 넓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음성 에이아이 기술은 스마트홈 아이오티의 핵심 인터페이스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에이아이 스피커가 대중화되고 스마트홈 시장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시장 동향입니다. 한국전자통신연구원에 따르면 글로벌 음성인식 시장은 이천십칠 년 천백십억 달러에서 이천이십사 년까지 약 칠천이백십사억 달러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또한 글로벌 음성인식 시장의 점유율은 아마존이 육십이 퍼센트, 구글이 이십오 퍼센트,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을 포함한 기타가 십삼 퍼센트입니다. 소비자의 아이오티 지출의 경우 이천십구 년에 무려 천팔십 달러에 달하였고요. 이러한 소비자의 사용 사례의 경우 스마트홈, 개인 건강 또는 connected car의 인포테인먼트와 연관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기업 동향입니다. 국내 아이오티 산업의 경우 스마트홈과 스마트 가전으로 양분되어 있는데요. 스마트홈의 경우 통신사업자가 참여하고 있고 스마트 가전은 삼성전자, 엘지전자, 코웨이, 쿠쿠전자 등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중에서 최근 아이오티를 새롭게 접목하여 주목받은 제품으로는 음성인식 기능을 탑재한 한샘의 스마트 모션 베드, 또한 엘지전자의 노크온 매직 스페이스 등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기업 분석을 통한 차별점 도출입니다. 첫 번째로 에이아이 산업에서 음성인식은 중요한 입력 수단입니다. 따라서 저희 이 첨단 서랍도 음성인식을 통하여 움직임을 제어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발전된 기능을 갖춘 스마트 기기임에도 복잡성을 해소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양한 분야 제품 및 서비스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저희의 목표입니다. 첫 번째로 저희는 음성과 글자 두 가지 출력을 지원하여 물건의 위치를 확인 가능하게 하여 편리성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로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와 디자인 설계로 인해 능동적인 인터랙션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 음성 서비스와 에이아이 스피커가 발전하는 시대 흐름에 맞추어 개발 활동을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제품을 통해 시각장애인, 청각장애인에게 도움을 주는 제품을 개발하고자 합니다. 다음으로 저희 프로젝트의 의의입니다. 첫 번째로 소비자들에게는 생활 속에서 그들의 수요를 충족시켜주고 또한 생활의 편리성을 제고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다음으로 비투비 비즈니스입니다. 저희는 기업 및 공공기관과의 협업을 통해 그들의 업무 효율을 상승시켜 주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사회적 기여입니다. 저희 첨단 서랍은 기억력이 감퇴하거나 치매에 걸린 노인들이나 시각 또는 청각 장애인을 배려하는 사회적 기술로서 사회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다음으로는 서비스 확장 방향입니다. 지금 저희가 제작한 아이오티 첨단 서랍을 다양한 부문에서 활용하려고 합니다. 특히 다양한 물품과 자재 관리가 필요한 곳, 실험실, 물류창고, 도서관 등에 적용하고자 합니다. 또한 자동으로 찾아 필요한 수량만큼 조달하는 시스템을 추가하여 택배, 문서 또는 한의원 등에서 약재를 찾는 일에 활용하고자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저희의 지금 프로토타입에 에이아이 스피커를 결합할 시에 인공지능 서랍으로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음성 인식 서비스를 도입하지 않았던 다양한 제품에 저희의 이 아이디어를 접목하여 음성 인식 기술을 접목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저희 첨단 서랍의 시스템 구성입니다. 저희 첨단 서랍은 네 개의 단계를 거쳐서 작동하게 되는데요. 먼저 물건의 위치를 저장하고, 그런 다음에 저장한 위치를 검색하고, 그런 후에 검색해서 나온 그 위치를 소-, 사용자에게 알려주고, 그 다음에 모터를 이용하여 물건을 자동으로 꺼내주게 됩니다. 다음은 저희가 아두이노와 각종 모듈, 부품을 이용하여 제작한 저희의 회로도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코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후에 이루어질 동작의 제어를 위해 필요한 라이브러리를 추가하였고요. 그리고 중간과 오른쪽의 코드들은 모터 제어와 관련되어 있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중간의 코드들은 여러 가지 모터를 제어해야 하는 상황상 순서와 어, delay 시간을 부여해주는 코드이고요. 오른쪽의 두 가지 코드는 수평과 연직, 즉 수직 방향으로 붙어있는 두 개의 potentiometer를 제어하는 코드입니다.
다음으로는 수평 연직 potentiometer와 서브모터의 회전을 제어하는 코드입니다. 저희는 수평과 수직 방향으로 potentiometer 두 개를 붙여서 엑스, 와이축으로 삼아 그 값을 지정함으로써 열고자 하는 서랍의 위치를 지정해 주었습니다. 또한 이 서랍을 여는 서보미터의 회전을 제어함으로써 위치마다 정확히 그 서랍을 열 수 있도록 코드를 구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입력 음성별 모듈 작동 제어 코드입니다. 코드가 긴 관계로 케이스 일까지 잘라서 일부 코드만 가져오게 되었는데요. 어, 케이스 일의 경우 일 번 서랍 칸을 여는 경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 서랍에 있는 물건을 꺼내고자 할 경우 연직 모터, 수평 모터 이 두 개의 potentiometer를 제어하고 또 서보 모터를 활용하여 서랍장을 열 뿐만 아니라 엘씨디에 문자를 출력하고 스피커를 통해 음성을 출력하는 코드 제어를 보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향후 에이아이 기술 적용 방안입니다. 저희는 구글 어시스턴트를 향후에 이 아두이노와 연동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서 딱딱한 명령어가 아닌 조금 더 부드러운 자연어를 처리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거기에 더해서 엘씨디 패널을 교체하여 지금 지원하고 있는 영어뿐만이 아닌 한국어와 다른 언어를 지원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프로토타입에서 작은 서랍의 형태로 제작하였는데요. 나중에 이 서랍도 교체하게 되어 더 많은 물건을 물리적으로 수납할 수 있게 되고 또 구글 어시스턴트를 통해 한 서랍 칸에 두 개 이상의 물건을 넣을 수 있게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하드웨어 주요 부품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왼쪽 사진 중앙에 보시면 큰 어, 기기가 있는데요. 사실은 두 개를 포개어 놓은, 이 층으로 포개어 놓은 모습입니다. 아래쪽에 있는 것이 코딩을 통해 부품을 제어하는 본체인 아두이노 메가이고 그 위에 쌓여 있는 것이 모터 슬라이더 potentiometer와 함께 양방향 제어를 하는 모터 쉴드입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음성 인식과 처리를 담당하는 주황색 브이쓰리 모듈을 보실 수 있고요. 나머지는 스피커와 엘씨디 패널입니다. 다음으로는 수직과 수평 방향으로 달려있는 모터 슬라이더 potentiometer입니다. 이것이 X축과 Y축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연직 모터에 달려있는 파란색 조그마한 서보 모터가 서랍을 뒤에서 밀어 앞으로 열어주는 동작을 실행하게 됩니다. 오른쪽은 저희가 조립에 사용했던 점퍼 케이블과 breadboard이고 또 스피커 노이즈 감소를 위해서 십 케이 옴 저항을 활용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적용 기법 및 기술에서 소프트웨어 부분에 대하여 설명하겠습니다. 저희는 아두이노 아이디이를 사용하여 제어하였고 음성 명령 인식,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엑스, 와이축 값을 지정하여 서랍칸의 정보를 하드웨어, 즉 그 모터로 전송하였고 또 수많은 기능들을 함수화하여 더 간략하게 제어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은 저희의 제품 완성 사진입니다. 앞부분은 왼쪽과 같고 뒷부분은 오른쪽과 같이 모터들이 달려서 제어할 수 있는 모습입니다.
메모,
오 번입니다.
티슈.
사 번입니다.
다음으로는 음성 제어 서비스 기능이 탑재된 아이오티의 활용 가능 영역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식자재 상황을 음성으로 전달하는 에이아이 냉장고가 있습니다. 에이아이 냉장고는 음성 서비스를 도입해서 냉장고 안에 있는 식자재들을 입력하면 음성으로 변동사항과 신선도를 알려주는 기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조명과 길이 조절이 가능한 아이오티 커튼이 있습니다. 이것은 커튼 상단에 아이오티 장치를 부착하고 에이아이 조명과 연결하여 명령어를 통해 음성 제어 및 커튼 길이 조절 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건망증, 치매 환자, 특수장애를 대상으로 한 에이아이 연동 아이오티 서랍입니다. 현대사회에 건망증을 앓고 있는 사람들과 노년층이 많아지면서 치매에 대한 관심이 증대되고 있습니다. 이를 타겟으로 한 아이오티 제품이 늘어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음성 출력 기능이 탑재된 스마트 알람이 있는데 화분, 약통, 반려동물 급수대 등 주기적으로 알림이 필요한 곳에 부착해서 자동적으로 울리게 하는 서비스입니다. 마지막으로 음성 제어가 가능한 스마트 자물쇠입니다. 보안이 필요한 곳에 설치하여 음성을 통해 지정된 이용자가 명령을 하면 켜지고 꺼지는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활용 가능 영역 중 저희는 건망증, 치매 환자, 특수장애를 대상으로 한 아이오티 서랍이라는 비즈니스 모델을 선정했습니다. 현대사회는 저출산과 고령화 현상의 영향으로 중년층과 노년층의 비중이 늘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이들을 타겟으로 한 상품과 서비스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더불어 디지털 사회가 되면서 청장년층에도 디지털 치매, 즉 건망증을 앓고 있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아이오티 서랍은 스스로 물건의 위치를 기억하여 사용자가 직접 기억하지 않고도 쉽게 물건을 찾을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음성 명령만으로 간편하게 미-, 물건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고 엘씨디 디스플레이와 스피커를 통해 시각, 청각 두 가지 측면에서 물건의 위치를 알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기능이 아이오티 서랍의 핵심 차별점이며 이는 치매와 건망증을 앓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시각, 청각 두 가지 채널을 통한 알림 기능이 있어 시각, 청각 장애인에게도 생활의 편의성을 증대시키는 착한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초고령화 사회가 되고 있는 만큼 아이오티 서랍에 대한 수요는 앞으로도 증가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음으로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저희 코키메이커는 오이엠 방식을 사용해서 상품의 디자인, 개발, 마케팅만을 총괄하고 있고 상품의 생산 단계만을 제작 업체에게 아웃소싱하고 있습니다. 이런 오이엠 방식을 선택함으로써 저희는 사-, 생산 비용을 절감시키고 그 다음에 완성도 높은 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품이 생산된 이후 저희는 자체적인 마케팅을 통해 소비자에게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 구조입니다. 코키메이커는 다음과 같이 조직을 구성하였습니다. 전반적으로 저희는 제품을 개발하고 팔아야 하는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크게 개발과 운영 형태로 조직을 나누었습니다. 전반적인 영업활동 관리를 하는 씨이오 박은혜, 운영에서 글로벌 사업부를 맡은 박지영, 기획과 마케팅 활동을 수행하는 이규림, 상품 개발 및 공학적 구현 방법을 모색하는 개발팀 김수영, 고진원으로 총 다섯 명으로 구성되고 있습니다. 마케팅면으로 에스티피 전략을 수립해 보았습니다. 세분화해서 인구 통계적 변수를 보시면 현대사회는 수명 주기도 연장되었고 노인은 지속적으로 증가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득, 교육 수준 등 사회 전반적으로 경-, 사회경제적 요소가 상승했습니다. 행동 분석적 변수를 보시면 즉각적이고 효율적인 서비스를 추구하는 경향을 보이고 최근에 들어서 가심비를 중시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저희는 차별화 전략으로 다양한 소비자 니즈에 대응하는 제품을 개발하고 집중화 전략으로 시청각 장애인, 치매, 건망증 환자를 집중해 장기적 수익을 보장하는 사람들을 타겟팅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는 주요 대상을 위해 에이아이 기능이 추가된 생활성, 생활에 있어서 편리성을 추구하는 제품을 선보이기 때문에 High quality high price 전략을 구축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 포피 전략으로 Product, Promotion, Price, Place에 대해서 전략을 수립하였습니다. Product 면에서는 에이아이 시장을 타겟으로 한 인공지능 서랍장을 출시함으로써 기존에 존재하지 않았던 tech, 가구, 상품 융합을 만들었습니다. 음성 인식 기술이 탑재된 제품이기 때문에 생활의 편의성이 향상되고 음성 인식, 음성 출력, 엘시디 화면 출력이 가능해지면서 소비자 친화적인 기능을 도입했습니다. 프로모션 면에서는 치매 환자, 노인, 시청각 장애인을 주요 대상으로 했기 때문에 그들을 대상으로 체험단을 모집하, 모집하고 공동구매 할인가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에스엔에스 플랫폼을 활용해서 제품의 비디오를 제작하고 기업 광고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배너 광고, 검색 광고, reward 광고를 통해 인지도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Price 면에서는 오이엠 방식을 사용하면서 생산비를 절감할 수 있고 시중에 출시되어 있는 에이아이 스피커와 연동해서 음성인식, 자연어 처리 기술 개발 비용이 절감됩니다. 높은 quality의 원목 서랍장에 에이아이 기술을 접합함으로써 프리미엄 가격을 선보일 예정이고 진출 이후에는 skimming 가격 전략을 사용해서 낮은 연령층에게까지도 targeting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프라이, place 면에서는 일 차 진입을 자사의 온라인 웹사이트와 판매 채널을 활용할 것입니다. 그리고 팝업 store를 운영하면서 제품 테스트 기회를 제공하고 인지도를 확보할 예정입니다. 이 차 진입으로 인지도를 조금씩 확보하면서 전자제품 소매점, 대리점, 백화점 순으로 순차적으로 입점하고 홈쇼핑 시장까지 진입할 예정입니다. Financial plan을 알아볼 텐데 저희는 먼저 팔억 오천만 원을 정부, 벤처캐피탈, 자기자본금, 신용보증기금에서 자금을 조달한 상태입니다. 비용 구조에서 한 제품당 소비자 가격은 사십만 원, 제품 원가는 팔만 원, 아웃소싱에 들어가는 생산비는 제품 한 개당 십일만 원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추정 손익계산서를 작성해 보았습니다. 일 년, 이 년, 삼 년 각각 사천 개, 육천 개, 만 개의 제품 판매를 기준으로 삼 년 차인 이천이십삼 년에는 연 오 점 칠억 원이라는 순이익을 발생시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저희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대표적인 기술인 에이아이를 바탕으로 아두이노를 기존 제품군에 접목함으로써 더 편리하고 유용한 사용 환경을 소비자들에게 제공하는 첨단 서랍을 구상하였습니다.
위의 시스템을 IoT 서랍에 적용해 건망증과 치매 환자, 시청각 장애인을 주요 대상으로 하여 비즈니스 모델과 연결하였으며 OEM 방식으로 제품을 생산하고 마케팅 믹스로 제품을 분석하여 이에 적합한 가격과 홍보, 유통구조 전략을 수립하였습니다. 결론적으로 저희는 공학적인 문제 접근과 경영학적인 문제 해결을 위해 노력하였고, 모듈로 인한 한계는 에이아이 스피커를 제품과 연동하여 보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발전된 제품은 다양한 분야의 제품과 서비스에 적용 가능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편리한 생활을 제공하는 데에서 한 발 더 나아가 장애인 및 노인 인구 복지 증진을 위한 상품으로서 사회적 약자를 배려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현대사회에서 이십, 삼십 대들이 겪는 대표적인 증상 중 하나인 건망증을 고려할 수 있는데, 이러한 시대적 분위기에 발맞춰 코키메이커의 첨단 서랍이 사회적 복진을 증진하고 다양한 에이아이 상품을 개발 촉진하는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 코키메이커 팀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